Genesis Mission이란 무엇인가? 핵심 목표 AI 인공지능을 활용해 미국의 과학 발견 속도를 십 년 안에 이 배로 끌어올리는 것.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과학 플랫폼을 구축해서 발견 과학 discovery science, 국가 안보 national security, 에너지 혁신 energy innovation을 동시에 가속화. 비유 이 시대의 맨해튼 프로젝트 Manhattan Project로 불릴 만큼 야심차게 포지셔닝. 에이아이가 단순 도구가 아니라 과학자들의 추론 파트너 reasoning partner가 되어 실험, 시뮬레이션, 가설 검증을 초고속으로 돌리는 구조. 주요 구성 요소. DOE 산하 열일곱 개 국립연구소 National Laboratories, 백악관 과학기술정책실 OSTP, 주요 대학, 민간 기업 Anthropic, NVIDIA, OpenAI for Government, IBM, Microsoft, AMD, AWS, Google, Oracle 등 대형 AI 컴퓨팅 회사들이 협력. 통합 플랫폼 구축 세계 최강 슈퍼컴퓨터 AI 시스템 실험 시설, 방대한 과학 데이터셋 백 페타바이트 이상을 하나로 연결. 결과 에이아이가 고품질 데이터를 학습 더 똑똑한 모델. 과학자들이 몇 년 걸리던 문제를 몇 달 만에 해결. 에너지 분야 적용 예시 사이트에 직접 강조된 부분. 퓨전 핵융합 별의 에너지를 지구에서 재현. AI 슈퍼컴퓨터가 실시간 협업해 융합 반응기 설계 테스트 안정화. 지속 가능한 융합 에너지 실현 속도 폭발적 가속. Nuclear 핵에너지 차세대 modular 원자로 에스엠알 포함 설계 최적화, 재료 licensing 운영 효율화, 개발 기간 단축, 안전성 강화, 그리드 전력망 AI 예측 시뮬레이션으로 그리드 현대화, AI 데이터 센터 폭증하는 전력 수요를 따라잡는 안정적 인프라 구축, 엑스에이아이나 우주 데이터 센터와의 연결성, 현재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직접적인 언급은 없어요. 사이트나 관련 보도에서 일론 머스크, xAI, 스페이스X, 우주 orbital space based 데이터 센터는 나오지 않습니다. 제네시스는 주로 지상 기반의 국립연구소 슈퍼컴퓨터, AI 플랫폼 DOE 데이터셋 중심으로 가고 있어요. 다만 간접적 시너지 가능성은 꽤 있어 보입니다. AI 훈련에 필요한 막대한 전력 핵융합 SMR 그리드 혁신이 바로 그 솔루션 제공. 엑스에이아이의 콜로서스 같은 초대형 AI 클러스터가 에너지 병목에 직면한 상황에서 디오이의 에너지 인프라가 보완 가능. 민간 협력 확대 중 이미 스물네 개 이상 조직과 MOU 체결. 코어웨이브 같은 AI 클라우드 회사도 참여. 엑스에이아이가 나중에 파트너로 들어올 여지 있음. 트럼프 행정부의 전체 전략 AI 리더십 에너지 독립 국가 안보를 하나로 묶는 흐름 속에서 머스크 제국 엑스에이아이, 테슬라, 스페이스X의 AI 에너지 리즈와 맞물릴 수 있어요. 미주공방 스타일로 한마디 제네시스는 지상에서 AI 문명을 재건하는 디오이의 대형판. 우주 데이터 센터는 아직 머스크의 영역이지만 이 판이 커지면 엑스에이아이가 전력 데이터 컴퓨팅으로 얹혀타는 그림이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 트럼프가 노리는 건 결국 미국 전체 AI 패권이니까요. 궁금한 부분 더 있으시면 예, 특정 섹션 깊이 파기나 협력사 리스트 등 말씀해 주세요.